부동산이 있는 경우에요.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는 변호사나 법무사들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작성을 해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속메이트 채애리 변호사입니다. 상속재산 분할 협의에 대한 오해들입니다. 첫 번째, 협의 시에 내가 상속재산을 포기했다. 그러면 채무도 포기한 것이 될까요? 법리적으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법원은요, 금전 채무와 같이 급부의 내용이 가분인 채무가 공동 상속된 경우 이는 상속 개시와 동시에 당연히 법정 상속분에 따라 공동 상속인에게 분할되어 귀속되는 것이므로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속 채무는 무조건 분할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냐면요, 부모님의 뭐 신용대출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카드 미납금 이런 부분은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에 작성되어 있지 않다면 그 재산은 그냥 아예 분할된 거예요. 법정 상속분대로. 그래서 만약에 채권도 채무도 받고 싶지 않다 이런 경우라면 상속재산 분할 협의에 의해서 재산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가정법원의 상속 포기 결정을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왜 그렇게 말하는 것이냐면, 상속 채무를 그럼 협의서에 분할했다고 하면은 그것이 무조건 분할이 되느냐 상대방한테, 그게 절대 아니에요. 만약에 A라는 채무가 있는데 뭐 1억 원이란 채무가 있어요. 신용대출로. 그럼 이 채무가 뭐 언니랑 나랑 이렇게 둘이서 5천만 원, 5천만 원씩 갚는다. 이렇게 분할이 됐잖아요. 그것을 언니만 갚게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은행이 그것을 오케이 해줘야 돼. 채무를 한쪽에 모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내가 지금 재산을 받지 않고 싶고 채무도 받고 싶지 않다 하면은 상속 포기를 하셔야 되는 것이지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통해서 한쪽에 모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는 있어요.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 3개월이 훅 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3개월이 지나서 우리 언니만 다 모든 재산을 받게 된다 하면은 이때는 상속 포기를 통해서 채무에서 벗어날 수는 없게 됩니다. 그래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할 때는 재산에 대한 협의만 하지 마시고 그 외에 채무에 대한 협의도 양 당사자 간 그리고 우리 상속인들 간의 구상 문제를 고려해서 그것을 반드시 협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협의 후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면요, 사실은 실질적 소송은 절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대법원 판례 입장이에요. 상속재산 협의가 있는 경우에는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포기한다는 의사로 볼 수 있다라는 것 때문입니다. 상속재산 분할 심판도 당연히 하실 수 없습니다. 상속재산 분할 심판은 협의가 없었던 것을 전제로 협의가 안 되니까 하는 소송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미 협의를 했어. 그럼 이 협의를 어떻게 무효로 할 거야? 너무너무 어려운 얘기예요. 그래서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협의는 늘 신중히, 협의의 기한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의는 늘 신중하게 하셔야 될 문제이지, 세금을 6개월 내에 내야 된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협의도 6개월 내에 해야 돼. 이런 거 없어요. 등기 6개월 내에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속재산 분할 협의하면 다른 소송 절대 하시기 어려우니까 협의는 반드시 신중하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요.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는 변호사나 법무사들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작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협의서 작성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거를 많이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부동산 등기를 위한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부동산 관할에 따라서 그 협의서가 원본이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관할 등기소에. 등기를 진행하는 법무사나 변호사들이 어떻게 하냐면 각 부동산마다 각각의 협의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원본을 넣어야 되니까. 그런데 이런 경우에 문제가 뭐냐면은 협의를 하는데 중간에 나 협의 뒤틀어 버릴 거야 이러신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 그 모든 부동산이 나와 있고 거기다 금융재산까지 나와 있는 하나의 협의서를 작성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부동산 전체, 그리고 금융재산 전체, 그리고 채무에 대한 부분, 가능하다면 세금과 관련된 부분까지 모두 다 협의서 내용에 하나로 작성해 놓으셔야 원래 있었던 협의서 내용이 지켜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정리해드리면요. 나는 채무도 받고 싶지 않고 재산도 받고 싶지 않아 이런 분들이라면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지 마시고 관할 법원 있어요. 가정법원에 상속 포기 결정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드시 피상속인 사망일부터 3개월 내에 상속 포기 결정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상속재산 분할 협의하면요. 유류분 소송 못 하시고요. 상속재산 분할 심판 못 하십니다. 그러니까 협의는 반드시 신중하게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세 번째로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 작성할 때 부동산 전체, 금융재산 전체, 채무 전체, 세금에 관련된 부분, 이런 모든 부분이 협의된 하나의 협의서를 작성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